지난 치앙마이 음식 기행 영상들을 통해 카오소이부터 남프릭눔, 싸이우어, 깽항레까지 여러가지 북부 음식을 소개드렸는데요. 입에 맞는 음식도 있었고 아닌 것도 있었습니다. 오늘은 치앙마이 친구에게 물어보고 알게 된 치앙마이 현지 사람들이 좋아하고 자주 먹는 음식들로만 준비해봤습니다. 한 그릇에 30바트, 야채 가득 얹은 카놈찐으로 미슐랭을 받은 맛집, 이것이 진정한 로컬, 아침마다 사람들이 줄 서서 먹는 커리 맛집, 발음도 제대로 하기 힘든 전통 디저트로 미슐랭을 받은 집, 한 달 살기 숙소 주변 우연찮게 찾아낸 고퀄의 새우 아보카도 롤까지 치앙마이 현지인 식당 4곳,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은 집에서 평화롭게 영상 작업을 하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연락이 온 거예요. 저랑 예전에 같은 회사에서 일을 했던 지금 이제 형인데 갑자기 연락이 와서 지금 1시간 후에 치앙마이에 도착한다고. 그래서 지금 급으로 뭔가를 먹으러 나왔는데 지금 보이시는 저 집이 이 미쉐린 가이드에 나왔던 카놈찐 집이에요. 그래서 11시에 연다고 하는데 지금이 11시입니다.
예전 푸켓 영상에서 소개드렸던 카놈찐이라는 메뉴는 몬족이 즐겨 먹었다는 삭힌 쌀국수에 커리를 붓고 온갖 야채와 함께 비벼 먹는 메뉴입니다. 개인적으로 엄청 좋아하는데 우리 입맛에 맞음에도 알려지진 않아서 싫어서가 아니라 몰라서 못 먹는 메뉴라고 생각하는데 한 그릇에 30바트면 국수, 커리, 야채까지 한가득 먹을 수 있습니다.
에이! สวัสดีครับ ไม่ได้ เจอนาน มาก How are you?
สวัสดีครับสวัสดี ครับ Fine, you?
I'm very good.
Okay.
And your friend?
My brother.
My brother. สวัสดีครับ คุณต้า ต้า โอ เค ผมชื่อมินครับ
ต้า ครับผม ใช่ ต้าครับผม ครับผม เฮ้ยโกเลียง
So let's go eat. ยังไม่เปิดอีก 5 นาที เปิด
อีก5 นาทีเปิด โอเคครับผม จากลพบุรี
มาจากลพบุรีใช้เวลากี่ชั่วโมงครับ โอ้โห
12 ชั่วโมงครับ ลพบุรีเป็นทางผ่านมาจากกรุงเทพ ก็จะต้องผ่านที่ลพบุรีเพื่อที่จะขึ้นมาที่เชียงใหม่
อยู่แล้ว 물어보려고 그래요. 뭘 먹어야 되는지 집에서. แกงเขียวหวานไก่เกาหลีครับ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그리고 얘는 แกงเผ็ดหมู
อร่อย
อร่อยไหมครับ โอ้
อร่อยมากครับ เข้มข้น เข้มข้นครับ
카놈찐을 먹을 땐 이 야채를 많이 넣어서 비비는 게 중요합니다. 그걸 넣어서 이 국수랑 같이 비벼 먹어야 돼요.
돼지고기도 있고. นี่ต่างกันยังไงครับ อันนี้มีมัน อันนี้
อันเนี้ยมีแต่หนัง แต่อันเนี้ยมีมันด้วย ใช่ คนไทยจะเรียกว่าแคบหมู อ่า
มีแต่หนัง มีมันด้วย แคบหมู 이거를 이제 이 카놈찐에 같이 넣어서 먹는 거예요. 대박이에요. 어떻게 이게 30바트이지 이게?
อืมกรอบ อร่อยนะ
와, 진짜 맛있네요. 음식이 너무 깨끗해요. 정말 입에 넣으면 이렇게 부드럽게 목으로 넘어갑니다. 자, 계란. 안에가 약간 이렇게 반숙처럼 되어 있는 계란. 탕이 센 것 같은데 전혀 세지 않아요. 그런 특이한 맛입니다. 근데 이 집은 먹으면 먹을수록 계속 더 맛있어요. 신기하게. 가격도 너무 착하고 이 집 무조건 강추입니다.
치앙마이의 진정한 현지 feel을 느끼고 싶다면 이른 아침 Oh Rot Det 추천합니다. 가게 앞을 지나가다 수십 명씩 줄을 서서 먹고 있길래 가봤더니 42년 된 가게에서 사장님이 직접 주문을 받으시고 여러 종류의 커리가 북쪽 스타일로 준비되어 있는데 현지인들은 이런 맛을 좋아하는구나, 이걸 단번에 알 수 있었습니다.
เอากะหรี่เนื้อครับ ครับ แล้วไข่ดาว
เครื่องดื่มมีน้ำส้ม น้ำมะนาว น้ำผึ้ง น้ำส้มดีกว่า
น้ำส้มดีกว่าครับ ครับขอบคุณครับ 아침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사실 이 가게에 뭐가 파는지를 몰라요. 아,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네. 제가 어저께 이 앞을 지나가는데 한 30명이 줄을 서서 기다리는 거예요. 다음에 와서 먹어봐야겠다.
กะหรี่ไก่ไหม เนื้อค่ะ เนื้อทานเนื้อไหม ทาน ได้เนาะ เอา ไก่ไหม ก็เป็นแกงกะหรี่ไก่ จ้ะหนึ่งเนาะ จ้ะ
นี่เนื้อใช่ไหม ทานได้ ทานได้ ครับทาน ได้ครับ ครับ แกงกะหรี่ไก่โอเค ครับ 북쪽의 가장 대표적인 요리 카오소이. 그것도 역시 커리의 일종인데 이 집은 정말 정통 커리를 하네요. 오, 완전 진하네요. 맛있어요. 돼지 갈비 국물 맛있네요. 뼈가 있어서. 아, 옐로 커리 치킨. 거부감이 전혀 없고 매운맛이 거의 없고 달고. 자, 이제는 소고기 커리. 소고기 커리.
태국 소고기가 좀 질긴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이 집은 굉장히 부드럽고요. 뼈 있는 생선이에요. 지금 먹은 거는 일단 뼈가 없었는데 약간 소복하게 부셔지는 그런 느낌? 이 커리들을 밥에 얹어 먹으면, 밥이랑 같이 먹으면 아주 맛있네요. 색감도 굉장히 갈색빛하고 맛은 좀 달고 그러면서도 깊고. 또 손님들이 엄청 오고 있어요. 뭐 어르신, 아이들, 뭐 젊은 사람, 이 집은 연령대가 없네요.
발음도 어려운 이 메뉴는 태국 전통 디저트입니다. 쌀가루로 만든 피에 갈은 돼지고기와 무, 땅콩, 마늘, 고수, 후추 등을 넣고 덮으면 완성입니다. 란 룽전 왓겟. 치앙마이 시내 깔루엉 시장에서 삥강을 건너면 바로 있는데 이 메뉴 하나로 미슐랭을 받았고 가게 주변 분위기가 올드올드해서 사진도 찍고 간식도 먹기에 안성맞춤입니다.
또 하나의 미슐랭 스낵을 찾으러 왔습니다. 사실 저도 이게 지금 뭔지 몰라요. นี่อาหารจริงๆชื่ออะไรครับ ข้าวเกรียวปากหม้อ ขนม
ข้าวเกรียบปากหม้อ เป็นขนม ใช่ค่ะ อันนี้ปิดไปก่อนนะยังไปแล้วเติมน้ำแทนมาเปิดตู้น่ะ
เกาหลีครับ เกาหลีครับ ครับเคยอยู่เมืองไทยนานครับ กรุงเทพครับ 정확히 발음도 못하는 이 스낵을 사서 20밧입니다. 그래서 왠지 어디선가 이 다리, 이 강변 근처에서 먹을 때가 있지 않을까 지금 혼자서 기웃기웃거리고 있습니다. 아, 명당을 찾았네요. 여기가 어디냐면 저기가 까틀루엉이라는 시장을 건널 수 있는 작은 다리가 있네요. 여기 보니까 건너면 바로 치앙마이 차이나타운이 있는 까틀루엉 시장의 맞은편입니다. 여기 진짜 명당이네요. 한적하고 아주 좋습니다. 야, 양배추도 있어요. 양배추. 마늘 튀긴 거? 코코넛 오일. 네, 먹어보겠습니다.
님만 해민 로컬 맛집을 알려달라는 말에 친구가 소개해준 떵땜또. 태국 북부 음식을 주로 하고 가격도 착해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집입니다. 특히 가게 절반은 야외로 구성되어 있어서 시내인데도 불구하고 태국태국한 느낌으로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가 느낌이 되게 로컬적이에요. 일단은 외국인이 한 명도 안 보이고 현재 다 태국 사람들만 보이는데 막 태국 음악 나오고 반 야외고 그러니까 분위기가 진짜 치앙마이 치앙마이한 느낌입니다. 아, 음식이 왔어요. 이 알 수 없는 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생선을 가른 게 아니라 이게 생선이에요. 지금 보니까 이렇게 생겼는데 향이 꽤 강합니다. 입맛에 잘 맞는 음식은 아닌데 북쪽에 왔으니까 먹어볼 만한 음식이고, 곱창, 속이 꽉 찬 그런 곱창입니다. 곱창이 아주 신선하고요. 소스가 아주 매콤하고요. 목살을 한번 먹어볼게요. 목살. 목살은 기름이 쪽 빠져서 깔끔한 느낌이 있습니다. 얘가 아주 기대가 돼요. 얘는 밥이랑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먹어. 흘릴 뻔했어. 맛있네. 밥이랑 같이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밥에 이렇게 해서 수십 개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십 개. 팍완. 얘는 야채니까. 얘 완전 맛있어요. 완전 고소해요. 생선 하나, 돼지 하나, 게살에 야채. 구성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구성이. 음식 맛은 대부분 다 준수하고, 그리고 시그니처는 아무래도 좋건 싫건 한번 시도해 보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나머지 세 개는 다 좋습니다. 그거는 한국인 입맛에도 잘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님만 안에서의 식당으로 추천합니다.
매일같이 태국 음식만 먹던 저는 제 숙소 주변에 있는 토미스시를 찾았습니다. 오너분이 미국에서 요리를 배우고 오셔서 그런지 큼지막한 아보카도 새우튀김 롤이 인상적이었는데 시내 10분 거리인데도 시골에 온 듯한 느낌이 들어 좋았고 가게 안에 고양이 여러 마리를 키우는 공간이 있어서 음식이 나올 때까지 멍 잡고 있기 딱 좋습니다.
여기 오너분이 미국에서 스시를 배워오신 분이에요. 예, 그래서 이분이 지금 이렇게 여기서 가장 추천하는 메뉴를 만들었는데 제가 촬영을 안 하려고 했다가 여기 사장님도 너무 인상이 좋고 만드시는 이 정성이 느껴져서 그린 드래곤인데 에비 덴푸라랑 아보카도를 얹었는데 야, 이 아보카도가 정말 훌륭합니다. 대마끼를 하나 시켰고 제가 대마끼를 좋아해서 이게 89바트였고요. 치앙마이에서 기대도 안 했던 이 에비 덴푸라가 진짜 바삭바삭합니다. 소리가 막 들려요. 이렇게 바삭바삭한 소리가. 아, 떨어졌어, 떨어졌어. เป็นคุณเจ้าของใช่ไหม ครับ แล้วไปเรียนทำซูชิมาจากอเมริกาเหรอครับ
ครับ ผมใช่ครับ ใช่ครับจากแนชวิลล์เทนเนสซีครับเปิดตั้งแต่ปี2008ครับ ครับ ใช่ครับ ครับขอบคุณมาก ครับ ครับ ครับครับ
โอ้นานแล้วนะครับ 14 ปี อาหารอร่อยมากครับ ครับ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 ับ ครับ
Caution, content's hot. You got to give me all you got. Caution, content's hot. You get to give me all you got.